Right now, ooh, I'm gonna make it out. Ooh, right now, ooh, we're gonna make it out. Ooh, from here on after, I won't be alone.
2020 PCS 아시아를 거치며 때로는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고 때로는 고배를 마시기도 했던 선수들. 2020년 아시아 최강팀을 가리게 될 마지막 무대 2020 PCS3 아시아 한국 대표 선발전. 경쟁에서 살아남은 전사들의 전쟁이 다시 시작됩니다. 다사다난했던 2020년 시즌을 되돌아봤습니다. PGS 베를린으로 야심차게 시작했던 2020년. 그러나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19 사태로 예상치 못한 위기를 겪었는데요.
빨리 코로나가 확산 안 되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PGS 베를린의 한국 대표로 선발됐던 팀들의 아쉬움은 더 컸었죠. 그러나 언택트 시대에 발빠르게 대처한 펍지의 결단으로 전 경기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2020 펍지 콘티넨탈 시리즈의 막이 올랐습니다. 철저한 방역 속에 진행된 PCS1 아시아. PCS1 아시아에 진출한 대표팀들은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주며 우승 후보로 점쳐졌지만 중국 인펜트리에 밀려 아쉽게 왕좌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물론 아쉽긴 하지만 저희가 못한 걸 알기 때문에 막 그렇게 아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2020년의 대미를 장식할 PCS3 아시아, PCS2 아시아 한국 대표 6팀을 비롯 총 16개 팀이 6장의 출전 티켓을 놓고 치열한 전쟁을 벌일 예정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국제대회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해온 한국의 강호 OGN ENTUS. PCS 아시아 3연속 출전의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경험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쌓여서 그게 항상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서 그게 이유인 것 같고 책임감 갖고 더 잘하려고 하고 있어요.
PCS3 아시아의 도전장을 낸 베테랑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PCS3 아시아 티켓의 향방. 각본 없는 드라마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세계적으로 이제 근본팀이 되고 싶어요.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2020 PCS 아시아의 대장정! 최후의 전투가 지금 시작됩니다.
PCS3 아시아 한국 대표 선발전 Day 1 대결 시작됐습니다. 오늘 개막전 대결입니다. 16개 팀 미라마에서 경기.
네.
바이덴마르를 시작으로
이영경 아나운서가 내심 아쉬워했다는
네.
그렇죠.
후문이 있습니다.
원래 이현경 아나운서가 표정이 좀 안 좋길래 무슨 일 있냐 그러니까 외롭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무슨 일이지 했더니 오늘 프리뷰 쇼를 혼자 해야 되니까 외롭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오. 오? 오. 오. 아, 예.
네.
아하.
그래요? 예.
<laughs> 조이와 블랙나인이 없어서 외롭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네.
예,
네.
네.
이상하게 받아들이고 있어.
네, 여기도 약간 그 트럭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세우고 뭐 버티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네. 네.
네.
지금 야차가 왔거든요, 저 옆에.
예, 여기 약간 골파인 쪽을 가는 것 같은데
엔투스 있고요. 네, 중간 좀
아, 이건
엔투스가 먼저 자리 잡고
내리는데 엔투스가 지금
네, 이거
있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정보 없이 왔어요, 이건.
네.
그렇죠.
뒤에서 하나씩 끊어냈고.
자, 따끔한 맛을 볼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거 또 사방에서 계속 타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 허드로가 또 양각을 잡은.
네. 아, 쿼드로도 있어요. 네, 갇혔습니다.
아,
오.
피오도 계속해서 T1을 엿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수류탄, 수류탄, 언더, 하나 더.
어우. 와!
와!
와, 언더.
엔투스.
바구니로 계속 퍼다묻고 있어요, 지금
와.
그렇습니다.
킬을.
와, 엔투스 진짜 멋지네요.
네.
네, 그래서 네, 이거 요리하다가 또 젠지에게 얻어맞을 수 있어서 엘리먼트 미스틱도 선택을 잘해야 돼요.
이쪽까지 근거지로 삼을 수 있을지.
네.
맞습니다.
지금 폭시 선수와 디지구팔 선수가 있거든요.
오, 예.
네, 그리고 언더 선수도 이거 계속해서 야금야금 기회 엿보러 구경 오는 것 같죠?
네. 와이어 총소리 듣고.
언더 선수, 그렇죠.
네.
언더에게 샷각이 나오거든요.
이제 선수 체력 좀 많이 빼놓은 상황이고요.
한 방이 좀 아쉬웠네요. 엔투스 현재 6kill.
네. 남은 선수 3명. 어려운 상황에서도 경기 좀 잘 풀어나가고 있는 엔투스고요.
네.
네, 북쪽에도 도로에 살짝 파인 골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한번 누우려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한번 라이딩 샷 쓰면서 밀려고 했던 건데 실패였어요.
네.
엔투스가 다수의 킬 포인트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위로 올라갈 때,
인디고 이제 인디고.
자, 그리핀하고 엘리먼트 미스틱 조금 있으면 맞닥뜨려.
머리 헤드 들어갔어요.
오, 진짜.
이거 살리질 못해요.
이야, 매서운 거
네.
이거 연막탄이 없는 것 같죠?
보세요. 와, 진짜 매섭네요.
야, 이거 진짜 아프게 들어갔습니다.
네, 연막탄 있나요?
그리고 말씀드리는 타이밍에 젠지의 이노닉스가 아까 OPGG에게 일격을 막 잡혔습니다. 그리고 엔투스가 OPGG를 볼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자, 피어나 로키 남았어요.
예, 이거
네,
들어오는 걸렸네요.
엔투스 진짜 포인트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언더!
네, 아, 로키 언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각이에요 지금 자연스럽게.
자, 위에서 끊어내고 있는 언더고요. 현재 6킬 3명 기절까지.
자, 라베가는 소생 중. 엔투스는 계속 언더 선수가 좋은 자리에서 포탑을 계속 뿌려주고 있으니까
자,
네.
일단 사격을 하고 있는 팀들은요, 아프리카 프릭스에 대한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고개를 들지 못해요.
저 팀은 지금 당장은 운실의 폭이 굉장히 좁아서 수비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피오 선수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위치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라베가 선수들의 압박까지도.
자, 오 예.
자, 언더 노출.
네, 스페로우 선수가.
아, 그리고 DG98 선수가 있는 것도 사실 많은 선수들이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라베가가 와
네. 스파로우 선수가 기절 중인 상황에서 OPG 싸울 때 네.
스페로. 오, 그리고 라베가 순간적으로 탈락 그냥.
아, 아프리카 프릭스 가기 전에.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성장 킬 스틸 했네요.
네. 댕채껏 뺏었어요.
아 예.
그래서 이거 OPGG!
야, 하나, 둘!
아, 무너지나요 이거? 아! 그럼 엔투스가 출발하죠!
아!
그렇죠.
네, 싸움이 펼쳐졌고 OPGG가 흔들리면 웃는 쪽은 엔투스죠.
피오 고생했어 하면서
네, 아, 수고했어. 예, 편안하게 보내줄게.
어시스트는 줄게. 아, 그런데 EJ가 아직
아, 오 예.
네, 오!
살아남아서.
어?
남은
EJ.
그리고 DG98이 아까 전부터
EJ가 네.
와!
자, 인디고가
네.
자기장 탔어요, 자기장.
네.
언더는 시간상 살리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요?
네, 지금 자기장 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아, 이거 그 살리고 바로 뛰어갈 생각이네요.
이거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에어 선수.
어쨌든 살리면 잠깐이라도 오!
아, 근데 아유!
아,
와!
와, 바로 뛰어갈 생각이었어요.
야야야야야야,
야.
예.
야야야야야, 계산 완벽했습니다.
살리면 잠깐이라도 방패 역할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시선을 분산시켜 놓을 수 있네.
그리고
네.
저기 3명, 남현희 선수, 자, 여기 3명, 3명, 여기 1명.
네, 3대 3대 1인데 OPGG 안 쏘고 있고
인디고, 인디고!
인디고가, 아,
카운트하고 있어요.
자, 인디고가 성공 먼저 날렸고요.
인디고 바로 좀 죽었습니다.
네, DG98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네, 세고 세고.
디지구팔 봤어요! 디지구팔 봤어요! 디지구팔 체력 빠졌습니다. 자!
네, 자, 에오 잡아내고,
엔투스 10kill!
자, 잡으러 들어갑니까 이번에?
자, 알파카가
와, 근데!
하나 더, 하나 더.
멈춰버리게 만들었고, 아, DG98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인디고, 인디고 지금 2명 남았어요. 네, 디지고팔.
DG98 이제
오, 예, 성장도 기절!
네, 저 누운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1대1대1 아닌가요?
야,
와!
DG98
디지고팔
자, 인디고가!
엎드리고 그 다음에
잡아내고 디지고팔,
인디고!
다 죽였어요.
야, 디지고팔, 야, 디지고팔.
DG98, DG98.
자, 이렇게 되면 하나,
그리고
이거 위치는 알아요.
하나, 하나, 하나.
위치 아는데!
네, 하나.
와! OGN 엔투스!
오젠 엔투스. 야, 이걸 잡아내면서요. 이번에 12킬로 22점을 가져갑니다.
와, OGN 엔투스 첫 라운드부터 굉장히 출중한 경기력 보여주면서 12kill 치킨, 기분 좋은 출발이네요.
네.
네, 전투력도 굉장히 좋았고 경기 내내 강조했다시피 운영이 참 탁월했어요.
네.
인원 배분도 환상적이었고, 그러니까 엔투스의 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얼음장처럼 차가운 침착한 플레이를 보여주는구나. 이 팀은 진짜 흥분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네.
물론 이제 언더나 케일 같은 선수들이 불꽃 같은 공격력을 보여줄 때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운영은 침착, 차분 이쪽 방향으로 가거든요.
네.
네.
이번 경기도 그랬습니다.
그렇죠.
와, 진짜 본인들이 움직여야 할 때만 딱딱 움직이는, 그리고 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되 결코 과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라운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디지구팔 딱 정리하고 라운드 치킨 12kill.
네.
정말 침착하게 12kill 22점까지 가져갔고 DG98의 변수가 있었습니다만
대단합니다. 예.
네.
그 변수마저도 차단을 하면서 치킨을 가져갔어요.
마지막 인디고 선수와 DG98 선수가 눈을 마주칠 뻔했는데 마지막에 용기를 내서 일어났던 건
네, 어우, 네,
네.
인디고 선수였어요. 점
네,
그렇습니다.
찍고 치킨 가져와 버렸습니다.
네. 와, 그 위기 순간에서도 예, 최선의 판단을 하면서 이번 경기 치킨을 가져간 엔투스. 자, 이번 경기에서 22점 확보한 상황이고 VS진 DG98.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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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와, 이 개막전에 1100 넘겼습니다.
야.
어쩐지 그 골 쪽에서 신나게 쏴대는데 킬수도 많이 올렸죠. 데미지도 말이 안 돼요. 언더 첫 경기인데.
네. PCS3 아시아 한국 대표 선발전 Day1 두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OGN 엔투스가 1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예선 뚫고 올라온 이 두 팀은 서로 사이좋게 0점을 가져갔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단 1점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네, 과연
어쨌든 그 외곽 쪽에서 뭐 풀어가기가 조금은 어려운 자기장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두 팀 모두 다, 그리고 T1도 성적이 좀 안 좋았었는데 이번 매치에서 자기장이 좀
그리핀 내렸고 엘리먼트 미스틱, VR 루키블리까지 기존 강자들의 그 모습, 이 초반부터 해서 운영싸움, 교전 능력 훨씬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시즌에 또 새로운 좀 다크호스가 나올지가 포인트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1라운드에서는 OGN ENTUS 일단 근본 팀으로 불리는 팀 중 한 팀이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또 기대를 많이 받았던 몇몇 팀들은 조금 부진한 모습이 나왔었는데 이번 라운드 결과는 또 어떻게 나올지.
네.
네.
저는 OGN 엔투스도 정교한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치킨을
OGN ENTUS 출발이 매우 좋습니다. 22점 가져가면서 1위.
인디고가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창고를 파밍하고 있는 모습.
네.
네.
그렇죠. 어우, 8배 좋아요.
자기장은 그레이브 야드를 중심으로 잡히는 많은 팀들이 좀 괜찮아, 이 정도면 한번 풀어볼 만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기장이 나왔습니다.
네. 언더 선수의 모습, 데미지 랭킹 1위 1100을 돌파했어요.
야.
네, 첫 매치부터.
네.
기절.
예, 이거 여기를 많은 팀들이 선호를 하는데 거기서 한 발 빠진
하나 더. 둘 더. 밀집에 있는 거야 계속? 움집에?
그 구멍에서
지금은 몰라.
야, 여기 차 소리 2번.
나 그거 보려고. 하더라 기절. 쿼드로 라스트.
와, 침착해요.
네.
야.
한 명 기절.
어디로 라스트야 이거.
끝.
특히
와.
쿼드로.
이게 PCS2 아시아가 치러지고 나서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네, 바로 한 주 쉬고 바로라서 그 경기를 그대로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빗나가는 샷이 없습니다. 언더 선수.
일어서면 딱 보이는데 거기.
거기다 뭐 인디고 선수까지도. 야, 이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와, 마지막에 또 보이스 들어오면 야, 이거나 일어나면 딱 보이는데
네.
이거 엔투스가 무슨 생각을 하나요? 저 그게 좀 궁금하네요. EM텍 쪽을 밀려고 위쪽에 과감하게 모습을 아, 예.
아! 네.
아, 피오 걸렸어요.
규현이
예.
오.
잘 봤네요.
네.
EM텍 쪽을 밀려고 위쪽으로 가기에는 OPGG나 그리핀에게도 사격각이 노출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엔투스가 돌아요, 아래쪽으로.
방향 지금 바꾸고 있는
예.
와, 이거
상황이네요.
이거
예.
오른쪽으로 쳐버리려고.
OPGG를 노리는 거예요.
예, OPGG 있는 쪽 지금
네.
예.
보고 시야
야.
OPGG가 왔던 근데
확보하고 예, 쐈습니다.
그런데 그리핀도 쏴요.
저 위에 그리핀.
응, 못 와.
그리핀도 쏴요. 안 돼.
예, 고지대.
예.
자, 그럼 그리핀 엔투스 입장에서 할 게 별로 없죠.
이거 그렇죠. 그냥 EM택 쪽 가는 게 맞지 않나요?
맞습니다.
예.
역회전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여기 두 팀 상대해야 되는 거랑 똑같아요.
맞아요. 예. 어차피 두 팀 상대해야 될 거라면 사실 근데 EM택 치다가 세 팀한테 맞을 것 같긴 한데 <laughs> EM택 통화.
네. 올라가다가 좀 이동하다가 다
네.
그죠.
알아서.
연막탄이 없으면은 그것도 불가해서 에이, 어쩔 수 없다.
네.
여기 밀어야 되겠다. 뭐 이런 판단하는 거 같죠?
지금 양각이거든요.
근데 성장, 성장, 성장.
예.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이거 많이 힘들어요.
아.
아.
PCS3 아시아로 가는 마지막 관문 PCS3 ASIA 한국대표 선발전 1일차 경기 두 번째 매치까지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까지 가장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팀은 OGN 엔투스인데요. 지난 PCS2 한국대표 선발전과는 다르게 T1은 지금까지는 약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히려 OPGG 스포츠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까지 진행된 지금 OGN 엔투스의 인디고 선수와 잠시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됐다고 합니다. OGN 엔투스의 인디고 선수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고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디고 선수 반갑습니다.
들리나?
자, 오늘 PCS3 ASIA 한국 대표 선발전 첫째 날 경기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자, 지금 두 번째 매치까지 진행된 지금 가장 높은 포인트를 획득하고 있거든요.
네.
팀 분위기는 어떤가요?
지금 다들 기분은 좋은데 아직 라운드가 엄청 많이 남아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PCS2 아시아가 끝나고 나서 인디고 선수가 개인 SNS를 통해서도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라고 밝혀주시기도 했는데요. 어떤 부분에서 많이 아쉬우셨나요?
네. 일단 저희가 원하던 그 실수도 많이, 그 원하던 방향으로 안 흘러가서 실수도 많이 나왔고, 4등, 맨날 4등만 하다가 이번에는 4등보다 높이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냥 저희의 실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아쉬움을 날려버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매치 12kill 치킨이라는 굉장히 좋은 출발을 알렸는데요. 이 초반에 언더 선수가 선점했던 그 골짜기가 있던 지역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킬 포인트도 올리고 들어오는 스쿼드에도 잘 대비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위치가 교전적으로 좀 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소리가
인디고 선수? 아, 연결이 살짝 불안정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려요, 얘기하세요.
인디고 선수 제 질문 혹시 들으셨나요?
아, 네트워크 연결이 끊겨서 소리가 안 들렸어요.
첫 번째 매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서 많은 분들이 OGN ENTUS 이번 PCS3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 일을 낼 것 같다라고 기대를 하고 계시거든요. 남은 세 매치에서의 각오는 어떠신가요? 아, 연결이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매끄럽지 못한 인터뷰 진행 죄송합니다.
저희 팀한테 기대를 해주시는 것만큼
네네네. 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남은 세 개의 매치에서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세 번째 대결 에란겔에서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매치 통해서 1위 달리고 있는 OGN ENTUS 28점 기록하고 있고요. 이전 매치에서는 OPGG 스포츠가 마지막에
엔투스의 이런 차분한 운영이 이렇게 약간 복잡한 능선이 걸릴 확률이 높은 자기장.
상황이고 여긴 태민 선수 혼자 남았거든요.
서래원 프린스 세 라운드 만에 그래도 엔투스는 진짜 단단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엔투스의 움직임을 지금 현재 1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선이 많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예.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약간 거북이처럼 꼼짝 않고 본인들 위치를 사수하는 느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발 한 발 천천히 전진하는.
아마 래쉬 선수가 있는 그 살짝 파진 구덩이 쪽을 노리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 일단 남이냐 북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네. 아, 완전 북이에요.
북이에요. 야, <laughs> 프릭스.
이 엔투스의 흐름 자체를 막아설 수 있는 유일한 팀은 T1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건 일단 in circle 아니에요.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성장까지 들어갔고요.
네. T1 아카즈 선수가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네, 힘을 좀 합쳐주면서 여기에 그 진격 자체를 좀 막아줘야 엔투스의 흐름 자체를 좀 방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쉽지 않죠.
예.
오, 예. 오, 예.
램바 끊어져. 오, 멘털.
자, 요거 잘 막아줘야 되는데 T1
<laughs> 자.
네, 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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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더.
입장에서는 아, 글쎄요. 이거 잘라줬어야 되는 건데.
자, 백업 샷. 자, 차를 못한 상황에서 지금 노출됐거든요.
네, 빨리빨리 예, 원군을 불러와줘야 돼요. 스타로드 선수가 후방을 봐주고 있기 때문에 전력을 투구해서 여기를 막지 못하면 예, 전력을
아!
네.
투구해야죠.
네, 헬렌이 기절시켰습니다. 언더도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런 건 좀 중요합니다.
네, VSG.
지금 여기는 3명.
엔투스의 주포라고 할 수 있는 언더가 좀 허무하게 잡혔어요. VSG의 기습이 좀 날카로웠네요.
네. 여기 좀 나왔다. 지금 정리가 된 그림.
이거 위치 바꾸다가 딱 그 중간에 캐치를.
이게 근데 엔투스 입장에서도 참 난감해졌습니다. VSG 같은 경우에는 왼쪽을 다가오는 인원들 쳐내고 가면 되지만 아래쪽도 신경을 써야 되는 엔투스예요.
네.
근데
아직 T1도 살아있고 EM택도 살아있어서요.
엔투스는 지금 이런 배치를 약간 넓게 하고 있는데
자기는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K는 지금 완벽한
자, 그 위치 예상해서 지금 던져주고 있거든요.
파수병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아, 이거는 잡았네요. 잡았어요.
네.
아, 섬광탄 맞았죠 방금.
와, 야, 케일.
네. 자, 끊어내면서 득점.
그리고 이제 뭉치면 되거든요. 엔투스도.
네. 북쪽에 성장 있고
네. 어쨌든 운명적 조우를 해야 되는 이 두 팀이고요.
이거 엔투스 치킨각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윤종과 로하 위에 3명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예, 이후에 변수는 있긴 하지만 보급 떨어진 곳에서 뭐 보급을 가져간 건지 뭐 확인을 좀 해봐야겠지만,
VSG가 있긴 해요.
네, 가져간 것 같죠?
예,
네.
장비도 좋고 VSG는 어쨌든 엔투스를 계속 의식할 수밖에 없는데 엔투스가 지금 어디에 자리 잡고 있는지 정확하게 다 파악하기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이고요.
네. 점자기장
점자기장 주도권도 엔투스가 그래도 조금 더 가깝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네.
현재 지금 6kill 기록하고 있고요.
아프리카 프릭스가 윤종 선수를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엔투스의 옆구리를 칠 수 있는 쪽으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조금 엔투스 입장에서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엔투스 나오는 상황에서 윤종 있고 상황을 읽는 능력
그럴 것 같네요. 예. 이 다음에
자, 연막탄 뿌리면서 일자
뛰어나죠.
와,
벽을 세우고 VSG가 그래도 날개를 조금 펼쳤습니다.
네. 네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어?
VSG 엔투 선수도 있거든요. 자, 갈게 갑니다. 지금 떨어져서 가요. 중간에 내리거나 하지 않았고요.
자, 약간 자, 비어있는 관제탑 역할을 K 선수가 해주면서 네, 어쨌든 서로 봐줄 수 있는 그런 위치다 보니까 엔투스가 있거든요.
저 멀리 케일. 네. 자, 이소 능선 쪽이 지금 텅텅 비었거든요. 와, 진짜 삼거리 쪽으로 올리네요.
오늘 엔투스의
그럼 또 엔투스 타임인가요?
네, 엔투스가 지금 4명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게요. 엔투스 그동안
이엠텍 선수들.
이거? 피키 선수가 인디고 선수 위치 모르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모르네요.
와,
모르면 맞아야죠. 네.
아!
이 정도 거리에서도 진짜 샷이 좋네요, 인디고.
네,
오, 이제 1kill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엔투스 타임.
네.
엔투스는 지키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이번에는 우리가 그냥 단단하게 플레이하면서 순위 포인트를 끌어올리자. 지키기만 해도 우리가 오늘 최종 1등은 따놓은 당상이다.
네.
그래서 힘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웨이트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육이 지금 막 이만해요.
오,
예.
<laughs>
엄청나요 지금요. 예, 근데 힘을
예.
네, 지금 약간 허약해진 제.
발휘해야죠. 네, 수류탄 하나 더.
자,
쏩니다.
야.
바로 이어지는 수류탄.
자, 이거 위치 다 파악됐어요. 이제 엔투스 진압 출동하죠.
네, 정리하러 와요.
진압 출동. 자, 킬
네.
아, 엔투스
포인트. 와!
야!
언더!
엔투스 언더 마무리!
네, 아쿠아 파이브 마무리!
와!
OGN
오젠 엔투스!
오지엔 엔투스!
엔투스 4kill 치킨 끝까지 버텨내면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에 나와 상대 적들을 쓸어담고 14점 기록하네요.
OGN ENTUS 역시나 이.
안에 둘이야. 둘 다 필.
나 백악 가는 중. 나이스.
제 두 파트. 라스트 하나 붙여줄게. 들어가.
2번 2번 2번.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자, 하나지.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잡았어 잡았어. 핑, 이 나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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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둘 남았어.
하나 더 필이야. 불 맞은 거.
끝.
또 둘, 이거 둘, 도영, 필.
이거? 왼쪽 끝에, 왼쪽 끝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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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지금 근데 집각도 오픈각이다 쟤.
젠지 맞는다.
당연히 앞에 둘이야 이러면. 아, 그 앞에 둘이야.
라스트. 잡았어.
좌측 젠지, 좌측 나무 젠지.
나이스.
오늘의 마지막 다섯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현재 1위는 OGN ENTUS, 2위는 EM텍 스톰엑스, 3위는 VRC, 4위는 젠지예요. 최종 우승 오늘 Day1에 종합 우승을 차지할 팀이 어느 팀이 될 것인지 다섯 번째 매치 에란겔에서 시작되겠습니다. 포친키의 엔투스.
자, 라베가 질렀습니다.
네.
라베가 엔투스 여기.
자, 내려서 싸움 거는데요. 성장 제니스, 아 이거 못 봤어요.
아, 이거 좀 아쉬운 플레이인데요.
네, 바로 정리됐습니다. 자, 그래도 성장 끊어내고 자, K가 인디고 남았거든요.
예,
네, 지금 또 EM택은 다른 팀들 싸움 구경하면서 이득 챙겨가고 있죠.
네. 자, 외곽 쪽에서 이 싸움 지금 지켜보고 있는 EM택.
저 언더도 남아 있어서 성장만 기절당한 상태고 라베가는 지금 확실히 찍혀서 불안해 보이는데요.
네. 네. 박찬 선수.
예.
케일!
와!
그리고 은근 지금 자기장 잡혔을 때 킴 파이러츠가 이거 은근 고순위를 올릴 수 있는 그 타이밍이 됐거든요.
자, 라베가 라베가.
성장? 자, 여기는 라베가랑
아, 이거 엔투스에게 지금
확킬 났습니다. 성장.
와.
자, 여기 싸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 윤종 선수 있거든요.
지붕 타는 센스도 좋죠.
이거
봤어요. 아, 이거 센스.
아니 진짜
와, 이건
이해도가 네.
엔투스 너무 잘하는데요?
그리고 엔투스가 그 in circle 쪽에 슬레이트 벽이 하나 있어요. 그걸 한번 이용해서 버티는 게 아닌가. 예, 저 앞에 보이죠? 슬레이트 벽.
자, 들어오는 걸. 자, 언더 서로 치고받고 아, 프레스 무너졌어요.
자, 위쪽에서 아, 역시나 네, 로아가 보고
와.
네.
있었어요.
자, 끊어낸 상황이고. 자, 언더 선수가 지금 폭시 선수
자, 연막.
네.
끊어냈고.
네, 요 슬레이트 벽 한번 이용해서 버티는 게 아닌가요?
네. 이쪽으로 지금 엔투스는 차량 타고 K 선수 먼저 이동해서 위치 잡는데 OPGG가 지금 OPGG 현재 순위 지금 5위에서 지금 4위까지 올라갔거든요.
여기
아, 인디고.
인디고가!
야, 이걸
와.
야, 오늘 뭐
잡아요? 야, 이게 보였습니까?
아니
언더.
언더 그로자.
네, EJ가 지금 잡아주고 있고.
그런데 예, 기절 당했고요.
인디고 또
이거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무난하게 굳힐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가져가야 되는
그렇습니다.
자, 길리 슈트 있고 기구 있죠?
상황에서 여기 인디고
네, 인디고 가방도 벗었죠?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긴 해요.
네, 이거 세컨 총까지 버리면은 좀 더 정밀한 <laughs> 매복이 가능하군요. 12kill?
네, 12kill에 자, 순위 싸움입니다. 2등까지 노려야 되는 엔투스고 프릭스는 4명 유지가 되는 상황에서 지금 확실하게 치킨 먹는 모습 보여줘야죠.
네.
엔투스와 OPGG가 불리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위치 파악이 지금 다 됐어요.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가 수적 이거 그냥 서로 싸우면 결국 누가 1위 하느냐 싸움인데요.
실키가 근데 수류탄이 4개나 있네요. 네, 실키 수류탄이 4개나 있는.
네, 지금 덤보 좀 됐다고 좀 봐도 되는데요. 자, OGN 엔투스의 데이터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스쿼드.
아니 뭐 헤드샷 비율이 30%인데요? 보통 이게 20%면 전후반만 돼도 굉장히 예리한 샷을 쐈다고 평할 수 있는데 오늘
야.
네.
5경기 뿐이긴 하지만 30% 대단합니다.
예.
OGN ENTUS.
거기에 데미지는 평균보다 좀 거의 2배고요.
야.
네.
자, 거기다가 생존 시간 보세요. 장수했어요.
네.
네, 거의 끝까지 살았습니다.
팀들의 평균 생존 시간에 비해서 엔투스의 생존 시간이 훨씬 길죠. 순위 포인트가 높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손.
굉장하네요. 오늘 OGN 엔투스의 경기력은 진짜 극찬이 절로 나오는 경기력입니다.
네.
73 나누기 5 해봐.
이제 여기서 팀을 대표하는 또 에이스 선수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경기 좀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네, 인터뷰 연결 좀 됐다고 합니다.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케일!
아, 케일!
케일.
와, 오늘 진짜 멋졌어요.
와.
아니, 매 경기마다 15점에 이 모든 선수들 고른 기량, 거기다가 이 케일 선수의 완벽한 판단력, 아까 2명 잡아내는 그 장면까지, 야, 지금까지 경기 중에 가장 완벽한 경기를 OGN 엔투스가 보여줬거든요.
감사합니다.
비결이 뭡니까?
네네. <clears throat> 아무래도 그 전 대회인 PCS2에서 그 약간 하락한 모습을 보고 그걸 느끼면서 이제 좀 더 연습을 더 했던 나머지 그래갖고 더 좋은 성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야,
야,
연습량을 늘렸다.
네,
역시.
예.
자극받아가지고 그래서 PCS2가 아시아 때는 화가 좀 많이 났죠.
너무 많이 났습니다.
네,
아,
아.
지금도 아직 화가 사그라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네네.
그래서 이 분노가 치밀는 상황에서 오늘 이 분노를 또 해소하기 위해서 경기력으로 오늘 승화시켰고, 이 정도 예.
네, 오늘 그 PCS2의 그 분노를 약간 좀 오늘 경기에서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K 선수 경기를 지켜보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불꽃 같은 공격력을 보여준 장면도 있지만 저는 정말 머리를 차갑게 하는 것 같은 정확한 상황 판단과 운영에 감탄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엄청 침착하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보이스가 나올 때도 막 흥분 상태에서 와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침착한 오더를 주고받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혹시 그런 부분에
네. 네.
네네.
관해서 좀 더 뭐 집중한 부분이 있을까요?
저희가 그 옛날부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부족한 점이 많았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교전 후에는 이제 다른 팀들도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게 이제 제일 무섭고
네.
예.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변수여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신경 써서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야.
특히 이번 Day 1 때는 자기장 딱 보고 나서 여기가 많이 잡히더라라는 약간 그 데이터적인 부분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떤 도움이 좀 있었나요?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오늘은 약간 그런 거보다는 약간 솔직히 운도 조금 따랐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희 개인 기량도 좋았고 다른 팀들 간의 상황도 잘 읽어서 아무래도 좋은 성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 이 정도 기량에 이 정도 실력이라면은 이번 시즌에 최정상의 자리도.
네.